자, 34번 내용 글 갑니다. 자, 이 글의 핵심 내용은 구매의 양을 제한, 이 제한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자, 하는 희소성이 판매 증가시킨다. 자, 그러니까 살 수 있는 물건의 수를 좀 줄여놓으니까 판매가 늘어나더라 합니다. 자, 우리가 이제 한정판 운동화나 뭐 이러한 물건들이 자, 판매가 잘 되는 현상을 접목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와 관련한 단어들 잠깐 확인하고 갈게요. 자, restrict, 제한하다. persuade, 설득하다. control이라는 표현이 우리가 알던 의미가 아니라 자, 실험에서 비교 대상, 즉 대조군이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자, test도 마찬가지입니다. 실험에서 실험군, 실험 집단의 의미. 자, 요 두 개는 엮어가지고 기억을 해야겠는데 scarce는 희소한이라는 의미의 형용사. 자, scarcity는 명사로 희소성이라는 의미. 자, genuine는 진짜의라는 의미고 tactic은 자, 전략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볼게요. 자, restricting the number of the item customers can buy. 자, 문장의 주어는 restricting the number 이 맞고, 자, 동명사기 때문에 자, 뭐뭐하는 것으로 자, 묶는 거죠. 자, 어떠한 물건이냐면 소비자들이 구매할 수 있는 물건의 숫자를 제한하는 것은, 자, 이게 제한하다라는 의미였습니다. 자, 뭐 하냐? 증진시킵니다. 자, sales가 판매야. 살 수 있는 물건 줄여버리니까 오히려 판매가 늘더라. 자, 브라이언 원싱크라고 하는 이 아저씨가 누군지 동등하게 동격으로 설명하죠. 자, 코넬 대학교의 마케팅 교수인 브라이언 아저씨는 자, investigated가 동사고 조사했습니다. 자, 무엇을 조사했냐? effectiveness 명사로 쓰였죠. 효율성, 효과라는 의미. 자, 이 전술의 효과를 조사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전술이라는 거는 자, 이 물건의 수량을 줄이니까 판매 올라간다. 이 전략을 조사했대. 98년에. 자, 그는 자, 설득합니다. 세 개의 슈퍼마켓인데 자, 시옥시에 있고요. 아이오와도 시의 이름입니다. 자, 그리고는 이 자리는 목적격 보어 자리로 쓰였어. 자, 뭐 하라고 설득하냐면 Campbell's Soup, 뭐 굉장히 유명한 수프 캔입니다. 요거를 팔아라, offer, 제공해라, 판매하다라는 의미로 쓰였죠. 이렇게 설득을 해. 근데 약간의 이 할인 폭으로 한다는 거야. 원래는 89불인데 이게 89센트인데 이거 대신에 79센트라고 하는 금액에 판매하라라는 거. 자, 이 할인되어진 수프는 판매되었습니다. 자, 어떻게? Three conditions. 자, 세 가지 조건 중에 하나로 되었다. 자, 그리고 이 세 가지 조건이 자, 여기 첫 번째가 나오고 자, 그리고 두 개가 여기 나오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 control. 자, 요거 이제 대조군이라는 의미로 쓰였죠. 비교 대상입니다. 바꿔 말하면. 자, 세 가지 실험 스타일에서 첫 번째 것, 이 비교 대상에서는 자, 거기에서 there was no limit. 한계가 없었습니다. 얘는 단수로 취급해서 동사는 무엇으로 받아. 자, 무엇에? Volume of purchases. 구매의 양에 제한이 없는 방식. 자, 1번은 제한이 없어. 자, 그리고 two test, 두 개의 실험군인데 이 각각은 어땠냐? 자, where customers, 고객들이 were limited. 자, 이거 수동태입니다. 제한이 되어졌어. 자, either A or B가 되는데, 자, 두 번째 실험군은 4개까지 구매 가능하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12캔이니까 12개까지 구매 가능한 상황이야. 자, 볼게요. In the unlimited condition. 한계가 없는입니다. un이 붙었으니까 제한이 없는 상황에서는, 즉 이 상황, 1번 상황, 구매자들은 샀습니다. 3.3캔을 평균적으로 샀대. 자, 3.3캔입니다. 얘네. 자, whereas 가로 열고 마지막 닫아볼게요. 자, whereas는 반면에라는 의미죠. 반면에 scarce condition, 희소성이 있는 환경. 자, 두 가지가 희소성이 있었죠. 이렇게가. 자, there was a limit. 한계가 있었을 때, 자, 그들은 평균 5.3개를 구매하였다. 자, 5.3개를 이 둘이 이제 구매를 했다. 평균적으로 하는 거야. 일단은 높죠. 자, 이것이 암시합니다. 자, 뭐를 암시하냐? 여긴 that이 생략이 돼 있고 가로 열고 닫습니다. 내부적인 주어, 동사, 목적어인데 핵심 단어 역할을 합니다. 이 단어. 희소성이 장려하더라. 뭐를? 판매를. 이 글의 핵심 주제이기도 하죠. 자, the finding. 이 실험 결과는 자, 특히나 strong, 뭐 강했습니다 라는 표현은 이제 타당하다라는 의미로도 우리가 해석 가능해. 자, 타당한데 이게 왜 굉장히 의미가 있느냐? 자, because 가로 열고 닫아볼게. 자, 이걸 because로 쓴 이유는 얘가 접속사고 뒤에 주어와 동사가 따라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take place라는 표현이 숙어로 자, 발생하다, happen과도 바꿔볼 수가 있겠죠. 이 실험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슈퍼마켓에서. 근데 이 공간은 어때? 진짜 소비자를 가지는, 진짜 구매가 이루어지는, 자기 돈을 지불하는 이 실험 장소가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것은 의존하지 않았습니다.
Claimed data, 주장된 데이터에, 그러니까 일방적인 어떤 주장이 아니라는 것. 자, 그 다음에 중요한 nor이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또한 아니다라는 의미고 중요한 거는 얘는 부정어야. 자, 봐. 이 기점으로 새로운 문장이 시작이 됐다고 보면 되고 문장의 시작점에 부정어가 깔리면서 주어와 동사의 순서가 바뀝니다. 얘가 주어고 자, 이렇게가 동사가 돼. 자, 그것은 was held인데 부정어로 해석하라고 했죠. 자, 개최된 것이 아니었다. 일어난 것이 아니었다. 자, 실험실에서. 자, 어떠한 실험실이냐? Where 가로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입니다. 자, 소비자들이 행동할지도 모르는, 다르게 행동할지도 모르는 실험실에서 일어난 실험도 아니었다. 실험실에서 하다 보면 아무래도 눈치도 보이고 여러 가지 보통의 일반적으로 했던 행동과는 다르게 행동할 수 있잖아. 이 실험은 진짜 딱 현장, 슈퍼마켓에서 일어났기 때문에 믿을만하다 하는 내용입니다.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습니다.